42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Top에서. 자, top 잘한다, 이거. 그렇지. 그래도 딱 잡고. 자, 목 잡았다. 자, 요걸 나도 패스하는데 할 수 있다. 자, 오른다리 살짝 다리 펴면서, 그렇지.
나이스.
나이스. 끝까지 밀어, 끝까지 밀어. 끝까지. 끝까지 목 컨트롤 딱 하고, 그렇지. 목 잡고, 목 잡고, 목 잡고. 목 놓으면 안 돼. 목 계속 팔을 펴면서, 그렇지.
땡겨, 땡겨,
당겨, 당겨. 너무 힘으로 틀지만 체중으로 밀면서, 그렇지. 체중을 계속 밀면서, 체중으로 계속 밀면서, 체중을 계속 밀면서, 체중 계속 밀면서 안 돼. 지금 살짝 크로스 킥 잡아야 돼. 계속 계속 밀어.
다시 가보자, 다시.
다시, 다시 잡아.
또지코리아 황준규님, 또지코리아 황준규님,
다시 팔 잡고. 자, 왼손 상대 목기 딱 잡고, 그렇지. 목기 딱 잡고.
골든라이언 최한유님, 골든라이언 최한유님 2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머리 딱 받고. 왼손 그립 정확하게 잡아야 돼. 왼손 그립 딱, 왼손 그립. 자, 왼손 그립. 손 컨트롤 당하면 안 돼. 먼저 당하면 안 돼.
나이스.
나이스.
도원아, 무릎 못 뜬다.
다시.
형수 발 피면 쓰러질 것 같은데.
자, 왼손이 그립을 저거 잡아야 돼.
도원아, 무릎 뜯어야 돼, 무릎.
넘어가면 안 돼. 손에 넘어가지 말고. 다시 잡고, 목기 잡고. 다시 다리 쭉 펴면서 다리 쭉 펴. 그렇지. 잡고, 다시 호흡 정리하고. 일어나, 일어나야 돼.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도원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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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점수 안 들어갔어. 다시 호흡 정리하고. 자, 상대 목기 잡아서 겨드랑이 누르고.
점수 안 들어갔다.
그렇지, 잡았다. 머리 계속 싸움하고. 시계 보자. 아직 시간 3분 40초 많이 남았다. 너무 많이 남았네. <laughs> 체력이다. 자,
3분 30초.
자, 그걸 세우고. 자, 또 좀 가보자. 그렇지.
도원아, 또지 들어온다, 또지.
타이트하게. 자, 그렇지. 가자, 가자. 골반 비틀면서. 자, 됐어. 골반 비틀면서 쫙 상체 세우고.
자, 다시 상대 피격포 볼게. 됐다, 됐다, 됐다.
안 된다.
다시 피격포 잡겠다. 다시 돌아가, 다시 돌아갔다가, 다시 돌아갔다가, 그렇지. 자, 다시 다리 컨트롤 하면서 다시 가자. 더 타이트하게 잡고, 더 타이트하게. 오케이, 잡았다. 다리가 중요해.
형 2분 30초.
자, 다시 엉덩이 옆에 한번 들었다. 됐다, 이제 풀렸다. 상대 무릎 들어온다. 밑에 발이 컨트롤하면서, 그렇지. 무릎 들어온다. 다 잡았고.
잡히면 안 돼.
아, 돼. 이제 찍어 누르면서 반대로 돌아가자. 찍어 누르면서 눌러야 돼.
안 걸렸다, 안 걸렸다.
암바 조심하고 계속. 암바 조심하고 계속 찍어 눌러. 눌러, 눌러.
지금 신청 가능하잖아.
지나. <laughs>